오늘은 현지 인력 없이 베트남 온라인 마켓 진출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할게요. 특히 IT, 제조, 유통 각 산업별 특화 전략과 현지 파트너 발굴부터 계약까지 실제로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는지 핵심 포인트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해외 이커머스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온라인 쇼핑이 활성화되며 한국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아시아, 유럽, 북미 등 다양한 시장에서 기회를 찾으면 매출을 크게 늘릴 수 있다는 배경을 먼저 짚어볼게요. 현지화 상세 페이지 제작 과정은 단계별 접근이 중요해요. 시장 조사로 인기 제품 가격대를 파악하고 문화적 요소를 반영해 이미지와 색상을 조정하세요. 단순 번역이 아니라 트랜스크리에이션으로 내용 최적화하고 결제 배송은 현지 선호에 맞춰 테스트 피드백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예컨대 중국은 알리페이, 위챗페이를 고려해야 하죠. 현지화가 미치는 영향은 큽니다. 쿠팡은 미국 진출 때 로컬 물류 시스템을 구축해 빠른 배송을 제공했고, 무신사는 일본 시장에 맞춘 마케팅으로 성과를 냈어요. 이런 사례들은 철저한 현지화와 로컬 파트너십의 필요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해외 이커머스는 큰 기회를 줍니다만 성공하려면 시장 조사, 문화적 최적화, 결제, 물류, 테스트 단계를 철저히 따라야 해요. 제공된 단계별 가이드와 사례들을 참고해 현지 파트너 발굴부터 계약까지 꼼꼼히 준비해 보세요. 응원할게요.